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영남대학교 화공학부 김민규 교수입니다. 일단 뭐 기본적으로 화공학부라고 하는 거는 이제 전통적인 이제 석유화학공업에서 출발하는 게 화공학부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석유를 정제하고 그걸로 어떤 프로덕트를 만들고 하는 게 이제 석유화학, 그러니까 화학공학에서 하는 일이었어요. 근데 이제 점점 세상이 석유화학뿐만 아니라 우리가 4차 산업혁명이다 뭐다 해서 여러 가지 에너지 기술, 뭐 재생에너지 등등이 많이 필요하게 하게 되는데, 거기에 필요로 한 어떤 인재들을 뽑아내는 것도 만들어내는 것도 이제 화공학부가 하는 일이죠. 우리 영남대 화공학부만의 이제 다른 학교랑 다르게 약간 특징이 있다면, 우리는 뭐 좀 이따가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화공학부 안에 세부적인 전공이 또 4개로 나뉘어져서 그 안에서 이제 각각의 좀 더 전공들을 심화 있게 배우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좀 다른 점이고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세부 전공은 이제 앞에도 살짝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이제 화공 시스템이라는 게 있고, 또 융합 전공, 그 다음에 에너지, 그리고 또 하나가 고분자, 이렇게 총 4개로 나뉘어집니다. 그러니까 화공 시스템은 말 그대로 이제 정통화공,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석유화학에서부터 쭉 왔던 거기에 근간을 둔 뭐 플랜트 설계하고 이런저런 일들을 하는 그런 산업 역군을 만들자라고 보는 게 이제 화공 시스템이고, 에너지는 이제 4차 산업혁명에 맞춰서 우리가 뭐 신재생 에너지부터 해서 최근에는 수소, 그린 뉴딜 관련된 수소 인재 양성 그런 쪽에 힘을 쏟고 있는 게 이제 에너지 쪽이라고 할 수 있겠죠. 융합은 이제 그 중간쯤에 우리가 화공 시스템 쪽도 좀 어느 정도 배우면서 또 에너지 쪽도 좀 배우는 그런 쪽의 융합이라 할 수 있겠고, 또 화공이라고 하면 또 고분자를 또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고분자라는 게 결국 그 석유화학 원료에서부터 가지고 오는 그 석유화학 원료를 반응하고 이렇게 만들어서 걔네가 고분자가 되는 거기 때문에 또 고분자 전공으로 또 다른 전공이 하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총 우리는 4가지 전공으로 되어 있죠. 화공학부를 이제 졸업을 하게 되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화공학부의 특징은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전문적인 지식을 우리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우리는 좀 전문성을 띠는 그런 직업을 많이 찾게 돼요. 석유화학 쪽에서 많이 올라왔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면 석유화학을 다룰 수 있는 회사들은 다 대기업밖에 없어요. 중소기업은 다룰 수가 없는 그 정도의 크기 산업 구조이기 때문에, 그 말은 우리가 졸업을 하게 되면 대부분 대기업 쪽으로 많이 가게 되고, 중소기업도 간다고 하더라도 중소기업도 굉장히 탄탄한 그런 기업 쪽으로, 재정적으로 그런 기업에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화공 쪽에서 그런 전문적인 지식을 융합적으로 많이 배우게 됐을 때 우리가 뭐 수소 쪽이라던가 태양전 쪽이라던가 그런 쪽에 요즘 또 수요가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수요를 맞춰주기 위한 그런 인재들도 만들어내니까 우리가 졸업하고 나서 그런 쪽으로 진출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화공과의 전공이라고 하는 거는 전문성을 띠기 때문에 1학년 전공이 2학년 전공과 관련이 있고 3학년 전공이 2학년 전공과 또 관련이 있기 때문에 중간에 공부를 쉬어버리면 이어지지가 않아서 공부가 중간에 안 돼요. 그래서 1학년 때부터 차곡차곡 공부를 혹은 뭐 실습이든 설계든 그런 것들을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